트. 와따, 손맛 좋다. 안녕하세요, 아리가리 히트입니다. 오늘 저는 한적한 완도의 한적한 방파제 생명체 탐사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일단 가시죠. 눈도 났나 눈도 났나. 캐스팅. 트. 와따, 손맛 좋다. 좋아 좋아 좋아. 사이즈 좋은 놈을 한 마리. 아따, 크다. 어이, 알았어 알았어. 가만히 있어봐. 5자를 훌쩍 넘네. 어이구, 알았어 알았어. 5자를 훌쩍 넘는 놈 한 마리 겟. 히트. 오메 오메. 빠져버려. 헤헤.
아, 이 자식들. 히트했는데 빠져버렸네요. 항상 넣어주려고 트렁크에 싣고 다녔어. 걸었다, 걸었다, 걸었다. 전어다. 전어, 전어. 전어요. 숭어가 아니고. 전어요, 전어. 올려. 떡전어다. 뭔치네? <laughs> 대추나이. <laughs> 그거 숭어 새끼 몬치라 그래. 쌀몬치. <laughs> 어쩌고 그것도 늦게 온다. 잘한다 야. 우리 인프로. 야, 삼촌은 못 잡았는데 너가 아빠가 잡았단다. 한 짝만 끼고 그냥 딱 잡아버려. 꼬리 잡지 말고 대가리 잡아야 돼. 대가리. 대가리, 대가리. 그러지. 그렇게 자꾸 쪄갖고 놀아. 쪄갖고 위험한 게. 그렇다. 오씨. 빠져버려. 바늘이 너무 약해요. 요거까지. 바늘이 너무 약해서 빠져버려. 올라오다가 전어 잡았네. 트 전어. 전어 잡았어. 가을 전어. 아, 봄 전어지? 봄 전어. 한 마리 개. 봄 전어 치고는 작네요. 일단 킵. 들어가 혼자 쉬고 있어.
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생각 없이 손맛 보려고 완도 그 모처의 이름 모를 방파제에 한번 와서 열심히 한번 흔들어 봤는데, 숭어 한 마리에 전어 한 마리. 야, 어렵네, 어려워. 나머지는 쇼파이트 나고 올라오다가 빠져버리고 아직 좀 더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제대로 된 손맛 한번 보고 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리가리 히트.